살며 사랑하는 모든 것이 결국 사라져버리는 이유에 대해, 혹은 그토록 붙잡으려 했던 것들이 가장 먼저 우리 곁을 떠나는 까닭에 대해 고요히 의문을 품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깊이 생각해보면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을 멈출 수 있는 손길도, 품에 안은 것들과 영원히 함께할 심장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고 만지고 믿는 모든 것이 매 순간 숨 한번 들이쉬고 내쉬는 찰나에도 소리 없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러한 현실을 외면한 채 마치 불멸의 존재인 양 우리가 아끼는 모든 것이 영원히 머무를 것처럼 살아왔습니다. 우리는 매달리고 상실을 두려워합니다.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절망에 빠지죠. 바로 이 고통의 소용돌이 속에서 괴로움이 시작됩니다. 무상을 망각했기에 우리는 영원히 자유를 맛보지 못합니다. 오늘 이 마음을 깨닫는 여정에서 우리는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가장 근본적인 진리 중 하나에 깊이 천착해 볼 것입니다. 무상 아니까, 즉 모든 유위법의 끝없는 변화는 두려워하거나 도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깨어나서 끊임없이 변모하는 세상 속에서 가볍게 살아가는 법을 배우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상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이 단순한 우주의 법칙을 넘어 안락과 자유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2500여 년 전 보리수 아래에서 부처님께서 처음으로 그 불멸의 진리와 마주했던 가장 경이로운 순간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깊고 고요한 밤, 오래된 보리수 아래에서 한 사람이 고요히 앉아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찾지도 맞서 싸우지도 꿈꾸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벌거벗은 마음만이 진실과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절대적인 침묵 속에서 하나의 깨달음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인류가 수세대 동안 잊고 지냈던 진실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모든 만들어진 것은 무상하다는 것을. 무상이란 단순히 육체의 소멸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무상이란 별들의 쓰러짐만을 뜻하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기쁨, 저 깊은 슬픔, 스쳐가는 눈빛 하나, 맺었던 약속 한마디, 혹은 한낱 꿈조차도 끊임없이 흘러가고 변화합니다. 부처님께서 사용하신 팔리어 아니짜 아니까는 어느 한순간도 그 어떤 현상도 멈춰 있을 수 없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라고 부르는 존재조차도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생각은 생겨났다 사라지고 저 감정은 솟아올랐다 흩어집니다. 이 몸은 자라나 늙어갑니다. 아무것도 붙잡을 수 없고 아무것도 간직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이성으로 믿는 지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떤 의심도 존재할 수 없을 만큼 직접적이고 깊고 완전한 깨달음, 즉 통찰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통찰로부터 부처님께서는 괴로움의 굴레로부터 벗어나 자유에 이르는 길 전체를 열어보이셨습니다. 따라서 무상은 단순히 우주론적 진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법의 모든 가르침에서 출발점이자 관문이며 살아 숨쉬는 심장입니다. 하지만 왜일까요? 무상에 대한 단 하나의 통찰이 어떻게 한 생명, 나아가 하나의 영적인 문명 전체를 일깨울 수 있었을까요? 이를 이해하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 우리가 한때 매달렸던 것, 두려워했던 것, 아파했던 것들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우리가 망각했던 매 호흡 속에서 무상이 무엇을 속삭이는지 귀 기울여야 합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무상을 알든 모르든 여전히 살고 사랑하고 고통받고 있는데 왜 이 끝없는 변화를 인식하는 것이 불교에서 그토록 중요할까요? 왜냐하면 무상을 깊이 보아야만 우리는 세포 하나하나에 깊이 뿌리내린 환상을 깨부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나에게 속한 무언가가 있다는 환상, 행복이 불변함, 소유, 통제에 있다고 여기는 환상을 말입니다. 바로 이러한 환상들이 모든 고통의 근원입니다. 젊음이 영원하다고 믿었기에 우리는 주름 하나하나에 마음 아파합니다. 사랑이 영원히 얼어붙을 수 있다고 믿었기에 우리는 상대방의 마음이 변할 때 절망합니다. 나라는 존재가 견고하고 불변하다고 믿었기에 우리는 삶이 상상 속의 안전한 틀 밖으로 밀어낼 때마다 두려워합니다. 무상을 보지 못하면 우리는 현실과 균형 없는 싸움을 영원히 계속할 것입니다. 우리는 흘러가는 것을 거스르고 본래 붙잡을 수 없는 것을 억지로 붙들려 합니다. 삶이 아주 작은 변화라도 겪을 때마다 우리 마음은 또 한 번 찢어지는 무상은 기적이며 모든 괴로움도 치유될 수 있고 모든 실수도 해결될 수 있으며 불멸할 것 같던 모든 아픔도 변할 것이라는 상기시켜주는 선물입니다. 무상 때문에 꽃은 피어나고 무상 때문에 폭풍은 잠잠해지며 무상 때문에 우리 영혼에 영원히 어두울 것 같던 곳에도 빛이 스며들 기회를 얻습니다. 그러니 무상은 단순히 머리로 배워야 할 지식이 아니라 매 순간 보고 느끼며 함께 살아가야 할 진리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일상의 삶, 그 아주 가깝고 깊은 곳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무상은 멀리 떨어진 철학적 개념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모든 접촉, 모든 시선, 모든 호흡 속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무상을 단지 생사생사나 거대한 변화의 문제로만 생각한다면 가장 가까운 곳에 현존하는 무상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무상은 바로 당신의 몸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빠지는 머리카락, 세월과 함께 희미해지는 흉터, 근심 하나를 내려놓을 때마다 느려지는 심장박동, 무상은 당신이 맺는 모든 관계 속에서 흐르고 있습니다. 어제는 친했던 친구가 오늘은 문득 낯설게 느껴집니다. 한때 불타올랐던 사랑의 속삭임은 이제 기억 속 희미한 메아리일 뿐입니다. 무상은 맑은 햇살 아침, 갑작스러운 소나기, 잎이 바뀌는 계절 속을 스쳐 지나갑니다. 무상은 당신의 기분, 아직 이름 붙이지 못한 조용한 생각 속에도 스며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그것을 보지 못합니다. 숨겨져 있어서가 아니라 너무 바쁘기 때문입니다. 영원할 것이라고 믿는 것들을 쫓아다니느라 바쁘고, 사막의 모래성을 쌓아 영원히 존재하기를 바라느라 바쁘며, 움켜쥐고 판단하고 기대하고 실망하느라 바쁩니다. 우리는 무상과 함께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상에 이끌려 다닙니다. 우리는 흐름과 함께 춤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흐름에 휩쓸리고 부딪히고 당황합니다. 진정으로 멈춰서야만 우리는 비로소 매 순간이 유일하며 어떤 순간도 반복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지금 당신이 만나는 사람, 그 눈빛, 그 미소조차도 이 영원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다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마음은 가라앉습니다. 더 이상 조급해하거나 요구하지 않고 오직 귀하게 여기고 현존하며 따뜻하게 남아있는 가슴 속의 매 호흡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자연스럽게 하나의 질문이 떠오릅니다. 만약 무상이 모든 존재의 본질이라면 우리는 왜 고통받는가? 왜 반드시 변해야 할 것을 계속해서 붙잡으려 하는가? 그 답은 보이지 않지만 인간의 마음에 아주 오래전부터 깊이 뿌리내린 습관 속에 있습니다. 인간의 삶의 모든 박동 속에 소리 없이 스며들어 본래 자연스러운 무상을 고통의 근원으로 만드는 하나의 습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집착, 집착의 습관입니다. 우리는 젊음에 영원히 떠나지 않을 것처럼 매달립니다. 변화무쌍한 삶의 흐름 속에서도 사랑이 불변할 수 있을 것처럼 매달립니다. 성공, 명성, 가족, 꿈, 심지어 슬픔에까지 그것들이 원래의 형태로 영원히 존재할 것처럼 매달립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정지된 연극이 아닙니다. 어떤 인물도 표정을 그대로 유지하지 않고 어떤 풍경도 조명 아래 멈춰 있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매 순간 소리 없이 모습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보지 못하거나 보려 하지 않기에 우리는 스스로 펼쳐놓은 덫에 걸려듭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변할 때 우리는 당황합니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이 사라질 때 우리는 절망합니다. 우리가 믿었던 것이 무너질 때 우리는 삶을 원망합니다. 하지만 사실 아무것도 우리를 배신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스스로 쌓아올린 환상들이 현실의 빛 아래에서 산산조각 났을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집착을 우파다나 아빠다나, 즉 모든 고통의 깊은 뿌리라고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고통받는 것은 이 세상이 불완전해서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멈춰 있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변하는 것에 집착하는 것은 마치 손에 물을 꽉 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더 세게 쥐려 할수록 물은 손가락 틈새로 더 빨리 흘러내립니다. 더 억지로 붙들려 할수록 상실은 우리에게 더욱 잔인하게 느껴집니다. 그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랑, 젊음, 성공, 혹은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배신한 것이 아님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고통의 끝없는 소용돌이로 밀어넣는 것은 오직 집착, 본질적으로 무상한 것에서 자유는 흐름을 통제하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흐름과 함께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에서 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깊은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무상을 더 이상 저주가 아닌 해방으로 이끄는 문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상이라는 두 글자를 듣고 곧바로 두려움을 느낍니다. 상실에 대한 두려움, 변화에 대한 두려움, 사랑하는 모든 것에 피할 수 없는 끝에 대한 두려움을 말입니다. 하지만 사실 무상은 결코 판결이 아닙니다. 무상은 생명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모든 것이 변하기 때문에 슬픔은 영원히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변하기 때문에 모든 상처도 언젠가는 아물 것입니다. 모든 것이 변하기 때문에 방황하고 고통받으며 혼란스러워하는 우리 또한 언젠가 빛 속으로 걸어나갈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삶이 불변한다면 우리가 저지른 모든 실수는 영원히 우리를 따라다닐 것입니다. 만약 우리 마음이 불변한다면 모든 어리석음, 원한, 두려움이 우리를 꽉 묶어 탈출할 길이 없을 것입니다. 무상 때문에 성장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무상 때문에 고통스러운 황무지 속에서도 자비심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죽음을 상기시키기 위해 무상을 가리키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상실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운 또 다른 삶을 우리 안에서 일깨우기 위해 무상을 가리키셨습니다. 무상을 볼 때 우리는 더 이상 매달리지 않고 문이 닫힐 때 절망하지 않으며 관계가 깨지거나 꿈이 무너질 때 혼란스러워하지 않습니다. 모든 닫힘은 새로운 것들을 위한 열림일 뿐이며 모든 상실은 성장해야 할 것들이 형태를 바꾸는 것임을 이해합니다. 그렇게 볼 때 우리는 더 이상 방어적이고 걱정하며 삶에 저항하는 마음으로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드러운 물처럼 유연한 마음으로 변화 속을 걸어갑니다. 모든 변화, 모든 흔들림을 존재라는 생동하는 춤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받아들입니다. 무상은 그 순간부터 더 이상 위협이 아닙니다. 무상은 초대가 됩니다. 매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라는 초대, 소유하지 않고 사랑하라는 초대, 원망하지 않고 놓아주라는 초대 말입니다. 오직 그렇게 이해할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연약한 박동과 함께 진정으로 살고 사랑하고 숨쉬는 법을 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문턱을 진정으로 넘어서기 위해 무상을 이성으로만 이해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모든 살갗과 모든 호흡 속에서 느끼기 위해 우리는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바로 무상이 어떤 다른 진리보다도 조용하지만 끈질기게 현존하는 이 일상 속으로 돌아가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 많은 책을 읽는 것으로도 머릿속을 심오한 정의로 가득 채우는 것으로도 아닙니다. 멈춰서는 것으로서 말입니다. 진정으로 멈춰서는 것, 끝없는 경쟁 속에서 멈춰서서 우리 자신의 연약한 숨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아직 이름 붙이지 못한 갈망 속에서 멈춰서서 그것들이 작은 파도처럼 생겨나 자라다 쓰러지는 것을 보는 것, 방금 웃었거나 슬펐던 그 순간에 멈춰서서 그 감정 또한 매 순간 변하고 있음을 명확히 느끼는 것. 무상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몸과 마음의 모든 움직임에 충분히 느리고 충분히 깊게, 충분히 깨어있는 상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몸 안에서 무상은 속삭이고 있습니다. 당신의 호흡을 관찰해 보세요. 한 번의 들숨, 한 번의 날숨. 어떤 호흡도 똑같지 않습니다. 불변하는 것처럼 보이는 생명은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매 순간 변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머릿속에 방금 떠오른 생각을 들어보세요. 그것은 생겨나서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존재하다가 사라지고 다른 생각, 다른 감정, 다른 상태의 자리를 내어줍니다. 피어나는 꽃을 자세히 보세요. 그것은 정지된 순간이 아닙니다. 그 싱그러움 속에서도 세포들은 늙어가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움 속에서도 시들은 소리 없이 시작되었습니다. 무상을 멀리 있는 추상적인 진리처럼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와 함께 숨쉬고 우리와 함께 녹아내립니다. 우리가 무심하게 흘려보내는 매 순간마다 그저 보는 법을 배우고 판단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고 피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순간에 온전히 머무를 용기가 있다면, 그리고 당신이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서 진동하는 모든 생명으로 진정으로 본다면 무상은 더 이상 개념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걷는 모든 발걸음, 당신이 쉬는 모든 호흡, 당신이 주고받는 모든 눈빛 속에 스며든 살아있는 현실이 될 것입니다. 그때부터 모든 것이 변하는 세상에서 진정한 자유는 우리가 얼마나 많이 통제하고 얼마나 많이 소유하며 무엇을 얼마나 오래 간직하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모든 것이 변하더라도 우리가 이끌려 다니지 않고 모든 문이 닫히더라도 우리 마음이 좁아지지 않으며 사랑이 희미해져도 우리 마음이 미소 지으며 계속 나아갈 만큼 충분히 넓다는 데 있습니다. 진정으로 무상을 이해하는 사람은 집착으로 살지 않습니다. 그들은 상실의 두려움으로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초조한 불안감 속에서 성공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꿈에 그것이 마지막 운명인 것처럼 매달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온전히 사랑하지만 떠나야 할 때 기꺼이 놓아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최선을 다해 노력하지만 실패나 성공이 자신의 가치를 규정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들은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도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기반을 유지한 채 걸어갑니다. 바로 깨어있는 의식이라는 기반입니다. 그 자유는 외부 세계가 멈춰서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불가능한 욕망들에 얽매이지 않는 것에서 옵니다. 무상을 명확히 볼 때 우리는 일시적인 것들 속에서 영원한 행복을 더 이상 찾지 않습니다. 삶이 우리 뜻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삶을 비난하는 것을 멈춥니다. 문 하나가 닫힐 때 더 이상 고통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변화가 없다면 진정한 성장은 결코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무상을 깊이 받아들일 때 경이로운 힘이 솟아납니다. 속박 없이 사랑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베풀며 삶에서 받는 마지막 선물인 것처럼 매 순간을 깊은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 말입니다. 그것은 시간, 상실 혹은 어떤 재앙으로도 빼앗을 수 없는 자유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일상생활의 작은 행동들, 눈빛 하나, 발걸음 하나, 부드러운 말 한마디도 자유와 지혜, 조건 없는 사랑의 표현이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상에 대한 지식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무상을 경험하고 그것과 함께 살고 그것과 함께 숨쉬며 매일 그것에 마음을 열 때만이 우리를 묶고 있는 보이지 않는 족쇄들이 진정으로 녹아내릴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더 이상 자유를 찾아 어디로 갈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자유는 이미 이 삶에 흐르는 모든 순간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당신도 알다시피 이 세상은 우리를 기다리기 위해 단 한순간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저 바깥의 미풍에서부터 당신 마음속 가장 은밀한 감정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조용하지만 맹렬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무상은 적이 아닙니다. 무상은 우리에게 소중히 여김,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적시에 놓아주는 힘에 대한 가르침을 소리 없이 전하는 위대한 스승입니다. 무상을 명확히 볼 때 당신은 후회와 두려움 속에서 삶을 낭비하는 것을 멈출 것입니다. 당신은 소유하지 않고 사람을 사랑하는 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내일을 움켜쥐려 하지 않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눈물 대신 미소로 놓아주는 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가장 소중한 것은 당신이 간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끝없는 흐름 속에서 당신이 얼마나 온전히 현존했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당신과 함께 나눈 이 통찰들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빛 또는 고요한 순간을 선사했다면 이러한 깨달음이 다른 이들의 마음도 일깨울 수 있는 씨앗이 될 수 있기에 당신의 생각을 나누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러한 생생하고 신비로운 진리들을 탐구하는 여정에서 마음을 깨닫는 길을 계속 함께 걷고 싶으시다면 이 길을 계속해서 함께할 준비를 해주세요.
우리는 진실과의 만남, 자유와의 만남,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 속삭이는 생명 자체와의 만남을 앞으로도 많이 가지게 될 것입니다.